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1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2월 1일 수요일 말씀 사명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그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네 생업이 무엇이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하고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아멘. 살다 보면요, 여러 방면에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할 때가 있어요. 내 생각, 그 이성이죠. 그리고 내 가치관, 삶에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살아왔는가, 또 내 유익에 아주 이게 사로잡혀 살게 되면 될수록 이 하나님의 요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충돌이 더 크겠죠. 이런 일의 그 성경적 사례가 잘 표현된 말씀이 바로 요나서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명령을 내리시죠. 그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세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니느웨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진 시대인데 지금 요나는 북이스라엘이 존재하던 때에 여로보암 2세 때 추정하고 있는데 그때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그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북동쪽에 위치해 있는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는 거죠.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 그럼 뭘 외치라는 것인가 하면 이제 앞으로 40일이 지나면 이 성은 무너진다. 그러니 너희는 회개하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제 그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죠. 이 내용은 3장에 나와 있어요. 그 내용을 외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요나로서는 당연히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자기의 생각과 뜻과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 그러하다면 그는 순종하는 게 맞는 사람으로서 부름받은 사람이죠. 그 선지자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는 전혀 다른 선택을 하게 되어집니다. 3절에 하나님께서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면서 그들에게 어찌 보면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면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하나님인 것처럼 비춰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하는 그 지점을 들었을 때 요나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서 일어나 달아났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은 거죠. 근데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읽어보면 지금 이 요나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이 탐탁치 않은 거죠. 지금 니느웨로 가서 그들에게 곧 망하니 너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 말씀을 선포하라고 하는 것인데 요나는 그게 마땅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그 적국이라면 적국인 거죠. 왜냐하면 이 신흥 대제국이에요. 제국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이 대제국이 어마어마한 영토를 가지고 있고 그 영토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이 남하 정책으로 밑으로 남쪽으로 남쪽으로 그 땅을 넓혀가고 뭐 동서남북 가리지 않고 그 땅을 넓혀가고 있어요. 그러면 그 땅을 넓혀가는 데 있어서 그들이 평화적 방법을 쓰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전투력을 공격적으로 사용하여서 그 주변에 있는 힘없는 나라들을 자신의 땅으로 다 예속시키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아주 무지막지하게 사람을 이 동물보다도 더하게 이 살육을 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는 가운데 북이스라엘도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아는 그 요나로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면 감사할 일이죠. 왜냐하면 자신들을 장차 쳐들어올 존재들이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강대국을 힘으로 상대해서 이길 수는 없어요. 그들은 너무나도 포악하고 전투력이 대단하고 강대국이에요. 뭐 말할 수 없는 강대국이죠. 그런 강대국이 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것을 뻔히 알고 있고 지금까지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그로서는 이 니느웨가 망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가서 외치라 하니 이것은 무엇으로 그가 받아들이냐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기회를 주시는구나 라고 그는 깨달아 알게 되어진 거예요. 그로서는 너무나도 이 상황이 마음에 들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주 버리신 때에는 어떤 때이냐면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냥 방관하시는 거예요. 내버려 두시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하라고 가서 그들의 악독을 지적하여 회개하라, 너는 선포하라 말씀하셨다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들에게 기회를 주냐는 거죠. 요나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그리고 심판도 그들이 회개하면 거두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들이 악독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계시다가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그들에게 뭐 불덩어리를 던지든 그들이 뭐 전염병으로 싹 죽든 그냥 하나님께서 멸망시켜버리면 되실 일인데 왜 나를 시켜서 거기에서 회개하라 외치라 말라, 왜 기회를 주냐 이거죠. 그들에게 왜 기회를 주냐, 내버려 두시지 좀. 그러니까 그가요, 일어나 북동쪽으로 가야 하는데 니느웨가 그쪽인데 그는 일어나서 정반대쪽으로 가게 되어집니다. 그게 서쪽에 놓여있는 그 서바나라고 하는 그 지금의 스페인 땅으로 도망을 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항구이죠. 그 항구에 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다는 거예요. 마침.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어요. 여러분, 여기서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는 참 우리에게 의미심장합니다. 사람들이 종종 그럽니다. 어떤 기회가 주어지면 그 기회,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보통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만 이 하나님의 뜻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내 뜻인지 이것이 분별이 되어져야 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분별하냐 하면 마침 어떤 일이 딱 우리식대로 얘기하면 아다리가 맞는단 말이죠. 그냥 딱 그때가 맞는다고 했을 때, 야, 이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인가 보다. 하나님의 뜻인가 보다. 사람들이 애들도 다 그렇게 해요. 자기에게 유리한 쪽에 어떤 기회가 생기면 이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이거 하나님 뭐라 그랬더라? 하늘의 뜻? 이거 하늘의 뜻이야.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도 그렇게 여기죠. 그런데 이것이 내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자꾸 기도해봐야 되고 뭘 곱씹어봐야 되고 계산해봐야 되고 기다려봐야 되고 막 그래요. 근데 자신에게 유리하면은 마침 일어나는 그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고 덥석 붙잡는 거죠. 그러나 반짝이는 것이 다 금이 아니고 기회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서도 마침 그 배가 정박해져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오늘날처럼 배가 시간마다 이렇게 정해져 정박해 있겠습니까? 그날은 고대 시대 때는 그렇지가 않아요. 뭐 기약이 없어요. 몇 개월 기다려야 하는 것이고 심지어는 1년을 기다릴 수도 있고 그러는데, 아니 때마침 배가 정박하여서 곧 출발하는 때에 그가 그 배를 만난 거죠. 그러니까 그에게는 마침인 거예요. 마침. 그러나 그 아래쪽에 본 것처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를 가려고 뱃삭을 주고 올라탄 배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기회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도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내 뜻에 내 욕심에 사로잡혀서 붙잡는 것인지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 여쭙고 그 기회를 붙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4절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 거예요. 우리의 고집보다 하나님의 고집이 더 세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 요나도 보면 보통 고집이 아니에요. 뭘 보면 아냐면 그 배가 깨지게 되어져서 사공들이 아주 이 선조하고 사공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이 배가 침몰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가지고 그 배가 무역선인데 그 상선에 있는 그 무역물을 전부 다 배에 던져버린 거죠. 왜냐하면 배를 가볍게 해야 뜨니까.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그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 배 밑에서 요나는 잠을 자고 있는 거죠. 죽일 테면 날 잡아 잡서 하는 거죠. 배째라 하고 있는 거죠. 그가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다는 것을 모르고 그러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 배를 뒤집어 엎어서 결국은 나를 저쪽으로 가게 하시려고 어림없습니다 하고 지금 배 밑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고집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고집은 사람의 고집보다 더 세다는 거예요. 우리도 삶 가운데에서 고집 부릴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건 내가 놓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이것만 제외하고 다른 것은 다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만 내가 요구한다. 그것을 네가 나에게 포기하기를 원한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순종하기를 원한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리 도망가고 저리 도망가고 하지만 하나님의 고집과 하나님의 인내가 더 크다는 거죠. 오래 참으실 뿐만 아니라 내가 변화될까지 혹은 나를 꺾어서라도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당신의 뜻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러면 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빨리 굴복하는 것이 지혜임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선주가 가서 잠자고 있는 사람을 깨워서 지금 뭐 하는 것입니까? 지금 우리가 다 각자 지금 다 죽게 되어졌는데 당신이 돕든지 아니면 우리와 같이 각자의 신들에게 아뢰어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할 판에 지금 잠을 자고 있습니까? 라고 흔들어 깨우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비를 뽑자고 해서 제비를 뽑았는데 아니 공교롭게도 요나에게 딱 <laughs> 그 제비가 뽑힌 거예요. 그러니 8절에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는가 말하라. 요나에게 지금 추궁하고 있는 거죠. 네 생업이 뭐며 네가 어디서 왔으며 네 나라가 어디며 어느 민족에 속하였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순순히 대답하죠. 9절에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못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국수주의, 즉 민족주의에 사로잡히고 애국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터라 우리 민족을 위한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사람이 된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은 경외하지만 그분의 뜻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저 앗수르 민족은 우리 민족의 대적이기 때문에 저들은 멸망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 특별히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늘 오매불망 마음속에 누구의 예언처럼 저 나라가 침몰되어져야 된다고 늘 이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죠. 수백 년에 걸쳐서 우리 이 조선 땅을 또 이 대한민국 땅을 근근히 쳐들어와 가지고 이 괴롭히던 민족이 일본 아니었겠어요? 크게 괴롭혔던 민족이. 그러니까 일본은 뭐 망해야 된다 늘 이런 생각을 하는 것처럼. 그런데 그 나라를 향하여서 가서 너희는 복음을 전파하라 이리 말씀하시니 그건 안 됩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만 하나님의 뜻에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요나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요나만 그렇습니까? 우리도 그렇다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충돌되어지는 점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일을 성수하자고 한다면 아니 내가 더 나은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박탈되어지기. 왜냐하면 아예 그런 기회가 없으면은 갈등도 안 일어나는데 아니 주일 오후에나 뭐 오전에나 더 나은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꼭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나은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지금보다 수익이 훨씬 나을 만한 상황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주일을 성수하자니, 아니 이걸 어느 걸 선택해야 할까 고민이 되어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어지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내가 불법을 자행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편법을 하자니 하면 내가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런데 내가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을 쫓자 하면 수익이 확 줄어드는 거죠. 남들은 그 편법을 이용해서 다 너도 나도 이익을 챙기는데 나는 바보같이 그걸 챙기지 못하는 상황. 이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되어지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처럼 이 왼수 같은 직장 동료나 거래처나 아니면 이웃이 있는데 저 사람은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지 않아. 돕고 싶지도 않아. 아주 상종을 하기 싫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가 그에게 무슨 도움을 주라. 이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나는 저 인간을 보기도 싫고 말도 섞이기 싫고 그러는데 저 사람은 나한테 감정을 상하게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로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랬는데 그 사람에게 가서 친절을 베풀라, 뭘 하라, 혹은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까지 요구하신다면 이거 정말 싫은 거죠. 옛날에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직장에 있는 사람을 자기가 직장 동료를 전도하지 않는 이유, 교회에서까지 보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 인간을 교회까지 보고 싶지 않, 그냥 그렇게 살다 죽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끝까지 뭐 전도나 뭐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얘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회사 이제 퇴사할 때까지 그렇게 하더라고요. 사람은 그래요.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미워하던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이 미워하는 마음이나 악감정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뭐고 안 들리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것이 충돌이 일어나는 지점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그런 그 갈등은 늘 우리에게 있기 마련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뜻을 전해주시는데 이런 선지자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죠. 그럴 때 우리는 충돌이 일어날 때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순종할 사람인가 그렇지 않을 사람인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것을 드러내 주는 거죠. 우리가 많은 고백을 하고 약속을 하고 우리가 평안할 때에는 나에게 내 삶의 어떤 이권에 닿지 않는 그러한 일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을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내 인격과 물질과 그리고 여러 가지 손해를 일으킬 만한 그 어떤 것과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충돌이 되어져서 무엇 하나를 선택해야 할 기로에 놓인다면 우리는 심한 내적 갈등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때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바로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가 그렇지 아닌가를 드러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신앙과 믿음은 우리의 말에 달려 있지 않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행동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내 믿음을 돌아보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